대박이다. 아, 프로님 나이스. 300야드.
와.
오, 300야드. 안녕하십니까. 프로님한테 레슨을 이제 1회차 받고 스윙이 조금 많이 변화가 생겼어요. 사실 스코어를 지금 약간 내려놨습니다, 이제. 왜냐면은 필드에 나가서도 계속 그렇게 쳐야 되잖아요. 안 그러면 제게 안 되니까.
그렇죠.
근데 가서 쳐보면 잘 맞을 때 정말 툭 친 것 같은데 원래 제가 힘껏 쳤던 만큼 그 이상으로 가요.
오.
동반자들이 놀랄 정도로.
네.
근데 그게 18홀에 한 3번밖에 안 나온다는 거. 오늘은 조금 어떻게 힘을 실는 법을 좀 알려주시나요?
저번에 이제 다음 레슨 시간 때 체중 이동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린다고 했었는데, 오늘은 그 부분을 통해서 비거리를 어떻게 늘릴 수 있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체중 이동을 정확하게 하려면 회전에 대한 부분을 조금은 다시 이해를 해야 돼요. 옆에서 손 한 번만 이렇게 당겨 주시겠어요? 저 당겼더니 어때요? 제가 지금 딸려갔죠?
네.
그럼 몸이 돈 거예요, 안 돈 거예요?
돈 거죠.
그렇죠. 체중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느낌으로 회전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회전이라고 생각하면 회전이고 회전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회전이 아닐 수 있지만 실제로 중요한 건 몸이 돌아갔다는 거예요. 몸이 돌아갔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다시 체중을 진행 방향 쪽으로 나가면 어때요? 지금 다시 돌아왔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돌고 도는 느낌이 아니고 밀어주고 당겨주는 느낌으로 가면 실질적으로 우리는 몸통 회전을 굳이 이렇게 돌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돌아보세요. 자, 이때 잘 돌았다고 가정을 하고 이때 제가 이렇게 막아볼게요. 자, 이제 미세요. 지금 이렇게 밀면 이제 힘이 없는 거예요. 지금 여기는 저는 밀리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처럼 골반을 밀어주는 게 스웨이인 거예요. 지금 체중 이동을 한다고 밀었는데 이렇게 밀면 지금 몸은 가만히 있지만 축은 유지됐지만 골반만 밀었잖아요.
네. 네.
이게 아니고 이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이거 스웨이는 안 되고 미세요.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미는 거예요. 자, 이때 지금 제가 받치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축이 리버스 피벗이 되지 않잖아요. 이런 느낌인 거죠.
그냥 이렇게, 아, 그냥 이렇게 등, 등, 등.
예. 예, 그러면 제가 이제 한번 제대로 밀어보세요. 밀려요, 제가. 근데 아까처럼 하면은 제가 밀리지 않는 거죠.
이렇게 하면.
예, 이렇게 밀면은 회전이 돼요.
아, 이 왼쪽, 이쪽으로 이렇게 밀면,
네, 이렇게, 그쵸. 이렇게 회전이 되잖아요. 밀면 회전이 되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열리네.
그때 골반도 마찬가지예요. 골반도 여기서 자꾸 앉아서 미는 게 아니고 그냥 나가면 돌아가요. 그러니까 체중 이동을 하면서 밟았더니 어떻게 됐어요? 눌렸죠? 눌렸잖아요. 이 눌린 힘을 우리가 딛고 일어나 줬을 때 우리가 지면 반력을 제대로 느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일단은 체중 이동을 하면 몸이 회전한다는 게 느껴져요. 그거를 이제 여기서 팔이 힘이 빠져 있으면 밟는 대로 이제 좀 따라서 던져지거든요. 이걸 제가 빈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이 올라왔어요. 체중 이동 되죠? 자, 백스윙 올라왔으면 밟는 대로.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느낌을 하면 지금 별로 안 세요. 근데 어때요? 밟는 대로 이 힘을 쓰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그 전에 우리가 바디 스윙을 하시던 분들이 있어요. 뭐냐면 백스윙을 들고 나서 왼쪽에 축을 두고 왼쪽이 축을 둔 상태에서 얘를 계속 돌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
네, 맞아요. 이게 골프반장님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 올라왔으면 계속 회전을 시키려고 하셨어요. 근데 이거는 바디 스윙에서 이런 스윙을 하면은 피니시가 사실상 잘 나오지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계속 돌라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다리가 돌라 그래요. 그러니까 몸의 축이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내가 피니시 할 때 왼발이가 자꾸 이렇게 돌아가는 사람들은 축이 고정되지 않고 몸이 계속 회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래서 지금 이제 필요한 과정이 또 뭐냐면 하체를 잡아주는 역할이 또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백스윙 올라와서 디뎠잖아요. 그리고 나서 밟으면 일어났죠. 그럼 여기서 하체가 고정이 돼요. 더 돌아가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헤드를 넘겨주고 하체가 고정된 거를 충분히 느껴줬을 때 따라가야 우리는 피니시를 올바르게 설 수 있는 거예요. 체중 이동도 중요하지만 체중 이동을 하고 나서 계속 회전을 하는 게 아니고 디뎌주고 고정시켜줘야지 우리가 더 큰 힘을 낼 수 있다는 거죠. 몸을 계속 돌리시는 분들 중에 피니시가 안 나오시는 분들은 아예 그냥 고정을 해놓고 나서 스윙을 해보셔도 돼요. 이거 로리 맥길로이 영상을 잠깐 한번 볼까요?
네.
자, 여기서 백스윙 top이죠. 자, 이때 여기 골반 보면 돌아가요. 돌아가는 게 보이셨죠? 자, 그때 헤드하고 손하고 골반은, 어깨는 동시에 돌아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이 헤드, 손, 어깨, 골반이 동시에 움직이죠?
그러네.
하체만 따로 움직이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하체 분리를 여기서 하는 게 아니고 상하체 분리는 백스윙 때 하는 거예요. 백스윙 때 몸이 다 꼬여 있어요. 근데 우리 사람 몸은 사실 고무줄처럼 탄성이 없어요. 그래서 상하체 분리가 막 됐대 여기서 내가 골반 더 돌리면 더 돌아가지가 않아요. 그냥 따라와요. 어깨랑 골반이랑 손이.
그러면 손하고 어깨랑 골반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쵸?
가만히 그냥 있는 거야?
가만히 있는데 따라오는 거죠. 근데 거기서 문제는 두고 오는 건 아니에요.
두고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오게끔 그냥 이게 힘 빼고 있으니까는 딸려오는 거구나.
그쵸? 네. 체중을 우리가 이렇게 줄다리 갈 때처럼 해서 하면은 다 따라오잖아요. 그런 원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체중 이동만 했으면 그렇게 밟히는 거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골반하고 상체가, 자, 여기 있어요. 골반하고 여기 지금 어깨 여기 있고 골반 여기 있죠. 나가죠. 나가는 거예요. 제자리에서 뒤로 빠지면서 회전하는 게 아니고 나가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임팩트까지 딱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측을 볼게요. 골반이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보는 거예요. 여기 보면 골반이 안 움직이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 골반 계속 돌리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채가 안 던져지고 잡곡이 있는 거예요.
같이 있으니까 던져지질 않.
그렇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하체 잡히면서 치고 멈춰서 보내주고 마지막에 따라가는 거예요. 백스윙 올라가서 내려올 때까지 하체를 조금 고정해준다는 느낌을 그냥 쳐보실게요. 지금 손으로만 치셨죠?
네.
분명히 손으로만 치셨다고 하셨는데, 자, 백스윙이 올라가고 내려올 때 몸통이 먼저 회전해요, 안 해요? 몸통이 먼저 회전하고 있죠. 몸이 먼저 회전하고 팔이 나중에 펴지죠. 몸도 열려있고 돌아가면서 골반도 같이 돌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손으로만 쳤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몸이 돌아가는데 여기서 계속 돌리려고 해보세요. 그러면 그때부터 몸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스핀 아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게 처음에 헤드가 먼저 움직여요. 그래서 마지막에 헤드, 손, 어깨, 골반이 되면 다시 역순으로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다운스윙은 골반부터 움직여야겠죠. 그러니까 그 골반이 뭐냐면 체중이동이에요. 네. 그리고 나서 골반, 어깨, 손, 클럽이 됐어요. 그럼 임팩트가 된 거죠. 그러면 다시 역순이 되면 어디가 먼저 움직여야 돼요? 헤드, 손, 어깨, 골반이 움직여야 돼요. 그러면 지금처럼 딱 맞고 나서 하체가 고정이 되고 헤드가 먼저 지나간 다음에 골반이 따라가는 모양이 잘 나온 게 이게 올바른 거고, 여기서 골반이 계속 움직이면 피니쉬를 못 하는 거예요. 우리가 치고 돈다라는 얘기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시청자 여러분과 이제 골프 관장님이 조금 생각하면서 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지금 이렇게 깎였을 때 어택 앵글은 마이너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게 조금 과하게 좀 찍히다 보니까 클럽 패스를 보게 되면 또 그렇게 많이 아웃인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힌지를 조금 유지한 상태를 유지를 해준다면 클럽 패스는 0도에 가깝게 나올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치려고 이렇게 푸는 순간에 사고네. 오른손은 유지를 하고, 그리고 이 팔꿈치를 풀어야 되는 거네. 팔꿈치를 이렇게.
네, 맞아요.
이런 느낌으로.
체중 이동이 없죠. 자, 약간 요때는 좀 오버해서 느낌을 찾는 게 좋으니까 heel up을 조금 해도 돼요. 그만큼 많이 가란 얘기예요, 백스윙 때. 어때요? 여기서 약간 움직임을 느끼니까 어차피 손으로만 할 거잖아요. 감각은 손에만 있으면 돼. 나머지는 요것만 밟아주면서 느껴보는 거예요, 타이밍을. 네. 자, 손으로만 일단. 지금 여기서 길게 가려고 하지 말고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지금 자꾸 보내려고 하시는 게 좀 큰데 여기까지만 세게 하면 돼요. 이미 공은 나갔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더 빠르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손의 감각이 많으세요? 몸의 감각이 많으세요?
팔.
몸은 도와주는 추임새인 거지, 몸은 도와주는 애인 거예요. 팔의 감각을 없애고 몸으로 조절하려 그러면 몸이 주가 되면 안 된다는 거야. 거리를 낼 때.
너무 이렇게 빼지니까 백스핀이 걸리네. 여기서 나가야 되는 게 맞고, 손은 뒤에서 <laughs> 빵 풀고, 뒤에서 빵 풀고 가야 되는데 나가면서 풀어야 되는다.
뭐 지금 좋네요.
요 두 가지를 한 번에 해야 되는 거네, 나는. 야, 이거 어렵다. 두 가지 한 번에 하려니까.
체중 이동 많이 하시고 오버스윙. 확실히 임팩트가 엄청 좋아졌어요. 근데 저는 이게 왜 이렇게 맞는지 보면 자꾸 여기서 돌려요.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이렇게. 근데 자꾸 이렇게 돌아가요, 손이. 그러니까 로테이션을 일부러 시키려고 하지 마시고 여기서 빵 때리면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아, 힌지가 풀리면 안 되지. 와, 완전 똑바로네. 휘, 완전 빨랫줄인데?
어때요? 저 나가는 거 확실히 보이죠? 근데 이거 많이 비슷해졌잖아요, 지금. 나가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 빵 펴질 때 저는 지금 손이 약간 아직도 힌지가 유지가 되는데 힌지가 안 됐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땅 펴질 때 지금 보면 오른손이 어떻게 됐어요?
다 뻗어지네.
안 뻗어지죠? 그리고 지금 저는 여기서 하체 고정 돼 있는 거 확실히 보이죠? 근데 고정이 여기서 어때요? 아직도 저는 고정이 돼 있는데 고정이 안 돼요. 저는 여기서 그대로 그냥 넘어가 버리는데 얘는 따라가 버리잖아요.
여기서 확실히 차이가 나네. 여기 임팩트 부분에서 모든 게 다 결정이 나는구나.
그쵸. 요거 때문에 방향성이 지금 에러가 난 거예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팔이 완전 펴지는데 팔이 안 펴지죠. 이거를 연습하셔야 돼요.
어떻게 연습하는 거예요?
자, 백스윙 올려서 멈추세요. 저 있으니까 세게 하시면 안 되고 천천히 내려와 보세요. 이렇게 펴져야 돼요. 얘 지금 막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들어와야죠.
274m가 300야드인 거 아시죠? 네. 지금 300야드 넘게 나간 거예요.
야, 이렇게 나갈 수가 있구나. 대박이다. 아, 프로님 나이스.
300야드.
300야드.
와.
오, 300야드.
조금 왼쪽 가긴 했지만 300야드 일단 달성.
저는 여기서 만족하지 않습니다.
힘 빼고, 힘 빼고 여기서 이렇게 헤드가 떨어지는 감을 약간 느껴주면 스윙 스피드는 빨라져요. 힘 빼고, 힘 빼고 준비하는 거 보이시죠? 힘 빼고, 자, 힘 빼고 이런 느낌으로.
야, 저건 진짜 대박이다.
저 소리를 내보라고.
그러니까 이 소리가 나도.
여기서 이런 느낌이 조금 약간 여기서 이런 느낌이 좀 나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얘, 아니 거기 여기를 흔들지 말고 얘가 위아래로 이렇게 느껴져야 돼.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걸 느껴야 돼. 그리고 지금 올라가는데 나가면 안 돼요. 올라가서 기다리고 그때 헤드가 떨어져야 돼. 더 기다려. 아니요. 지금도 많이 빨라요. 아니 지금 벌써 나갔잖아요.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힘을 뺐는데 나가요.
아,
힘을 빼서 넘어가는 걸 기다렸죠. 다시 올라가서 넘기고 그 다음 밟아야죠.
넘기고.
넘기고.
그래서 넘기고, 그 다음 밟고.
그때 근데 피는 것도 계속 해야 돼요. 근데 넘기기만 할 때 여기만 움직이면 안 된댔잖아요. 같이 떨어져야 된댔잖아요. 바로 펴야죠. 던져야죠. 바로 던져야죠. 그렇죠. 그런 느낌이죠. 그렇죠. 지금처럼. 자, 한번 쳐볼게요.
빨라졌어?
소리 틀리잖아.
소리가 틀리지 않아요?
나는 몰라.
엄청 빨라졌죠. 오늘 일단은 말씀드린 거에서 어떤 걸 연습을 해야겠다가 일단 생기셨으면 요번 레슨은 성공인 거고.
네, 맞아요. 밟는 거, 그리고 아까 손 펴지는 거, 이거 마지막에 이거.
네.
근데 이제 같이 돌아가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아도겐, 약간 느낌이 약간 아도겐 같은 느낌인데 약간 이런 느낌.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여기서 뭔가 이렇게
그런 느낌. 오!
맞죠? 네, 좀 이해를 했어요. 내가 여기서 원래는 내가 이렇게 감아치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와서 약간 이런 느낌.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프로님이 제 스윙 보시고 갔으니까 뭐 진단 받고 점검 받으면서 나중에 최종편에는 프로님 거리를 한번 찍어보는 <laughs> 한번 도전은 해봐야죠.
네. 네.
박래성 프로님 어디서 레슨 하시나요, 지금?
저 지금 동대문에 있는 크로우 골프 스튜디오에서 또 레슨을 하고 있고요. 판교 쪽에서도 하고 있으니까요. 레슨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골프 반장님한테.
누구보다 레슨 진짜 진지하게 열심히 가르쳐 주십니다.
네.
네, 여러분들도 많이 오셔서 비거리도 늘리고 자세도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골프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